재영이는 총거리가 이십 킬로미터의 마라톤 대회에서 각각 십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리고 걷기를 반복했습니다. 재영이가 완주하는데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다면 재영이는 몇 킬로미터를 뛰었는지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를 구하기 위해 재영이가 달린 시간과 걸은 시간을 각각 x, y 시간이라 하고 식을 세워보겠습니다. 먼저 재영이는 완주하는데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으므로 x 더하기 y는 이 점 오라는 식을 세울 수 있고, 마라톤의 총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이므로 재영이가 달린 거리와 재영이가 걸은 거리를 합한 거리가 이십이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문제에서는 재영이가 달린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먼저 x의 값을 구해줘야 됩니다. X를 구하기 위해 첫 번째 식의 양변에 육을 곱해주면 좌변은 육 엑스 더하기 육 와이, 우변은 이분의 오 곱하기 육, 즉 십오가 됩니다. 따라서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빼주면 좌변은 사 엑스가 남고 우변은 오가 남아서 x는 사분의 오가 나옵니다. 즉 이를 통해 우리는 재영이는 사분의 오 시간 동안 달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재영이가 달린 거리를 구해야 하므로 사분의 오 시간 동안 시속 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리면 총 이분의 이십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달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.